여러분을 위한 나의 열성과 똑같은 열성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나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는 우리의 청을 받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더욱 열심을 내어서 자진하여 여러분에게 갔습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형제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 형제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이 자자한 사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교회가 우리의 여행 동반자로 뽑아 세운 사람이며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이 은혜로운 일을 돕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좋은 뜻을 이루려고 이 일을 합니다. 우리가 맡아서 봉사하고 있는 이 많은 헌금을 두고 아무도 우리를 비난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조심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좋은 일을 바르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또 형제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가 모든 일에 열성이 있음을 우리는 여러 번 확인하였습니다. 지금 그는 여러분을 크게 신뢰하고 있으므로 더욱더 열심을 내고 있을 것입니다. 디도로 말하면 그는 내 동료요, 여러분을 위한 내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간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그들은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그리하면 그들을 파송한 교회들이 그것을 보고서 우리가 그들에게 여러분을 자랑한 것이 참된 것이었음을 확인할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고린도후서 구 장 말씀으로 헌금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유튜브 조회수를 보니까요, 지금까지 제가 올린 설교 그 영상 중에서 가장 적은 조회수가 나왔습니다. 설교 제목만 이게 보면은 이게 헌금에 대한 설교인지 전혀 뭐 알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우연이라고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근데 이제 설교 본문을 보시고 이렇게 눈치챘는지는 모르시겠습니다. 아무튼 그 헌금이 성도들에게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웃을 돕기 위한 것일지라도 헌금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그것 아닙니다. 원금보다 많은 이자를 보장해주는 금융상품도 아니고 우리가 불행을 당했을 때에 대비해서 정기적으로 지불하는, 미리 지불하는 보험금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서 그를 주님으로 믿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복을 주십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물질의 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설교에서 말씀드렸듯이 헌금은 도움을 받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기 위한 수단입니다. 또한 헌금은 주님의 제자들이 그에게 순종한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헌금은 물질적 도움을 통해서 성도들이 서로 그리워하며 서로를 기도하게 해주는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성도의 연합을 위한 수단이 바로 헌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헌금은 얼마나 해야 할까요? 지난 설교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지 않아서 추가로 잠깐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헌금과 관련해서는 헌금의 액수보다는 헌금의 의미가 훨씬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교인들에게 헌금의 액수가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언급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먼저 번제, 화목제, 뭐 속죄제, 속건제 이와 같은 다양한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문자적으로는 이걸 헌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날의 의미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또한 헌금에 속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년 구제와 구제하는 것과 레위인의, 그러니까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레위인의 생활비를 위해서 매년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삼 년마다 한 번씩 십일조를 한 번 더 드렸는데요. 이 십일조는 오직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구제를 위해서만 사용됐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의 생활비의 용도로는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약의 전통은 신약시대에는 특별히 초대교회에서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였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십일조 규정을 엄격하게 지켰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일조에 대해서 거부하지는 않았지만 이것을 엄격하게 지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십일조라는 것 자체가 성전 중심의 공동체와 그리고 유대민족 공동체를 위한 그러한 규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의 공동체로 생각하고 이 유대 공동체가 어떻게 하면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그러한 관점에서 이 십일조가 이야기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헌금이 신약시대에 폐지된 것은 아닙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도 매주일 예배를 위한 모임에서, 그러니까 주일이죠. 이 모일 때마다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엄격한 십일조 규정에 따라서가 아니라 그들의 규정은 필요에 따라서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즉 교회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필요에 따라서 자발적으로 헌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신약시대의 헌금 규정은 십일조가 아니라 교회가 필요한 만큼입니다. 그렇다면 헌금 액수가 십일조를 드리는 게 엄격하게 드리는 게 더 많을까요? 아니면 교회에 필요한 만큼 드리는 게 더 많을까요? 교회 사상마다 좀 다르겠지만 소수의 교회를 제외하고는 교회 공동체가 필요한 만큼 드리는 것이 더 많습니다. 대표적인 교회가 초대, 초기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초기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어땠죠? 사도행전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헌금을 드려서 그 공동체는 가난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고 말할 만큼 그러한 아주 이상적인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대기근이 시작되면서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점점점 교회는 수입보다는 지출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도와야 될 사람은 그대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러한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지금 헌금을 모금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우리가 엄격하게 십일조를 내야 하느냐, 혹은 헌금을 많이 내야 되느냐, 적게 내야 하느냐, 이런 문제로 논쟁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시도했던 것처럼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필요한 만큼, 즉 성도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고 모든 성도들이 평균을 이룰 수 있도록 자발적으로 드려야 합니다. 성도들이 헌금 문제로 논쟁을 하는 이유는 그가 속한 공동체가 진정한 하나의 몸, 그리스도로 하나의 몸을 이루지 못하고 한 가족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한 가족이라면 약한 이들을 돕는 것은 전혀 거리낌이 없는 일입니다. 불만이 있을 수가 없죠. 우리 가정을 생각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돈을 하나 더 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성인이 될 때까지 어떻습니까? 부모는 하염없이 지원을 하죠. 그리고 그것을 전혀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러한 하나의 공동체, 가족 공동체를 만들어 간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런 공동체를 그들의 자녀들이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헌금은 단순히 물질적 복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게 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입증하고 성도들이 서로를 그리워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수단입니다. 그런데 이 수단은 그만큼 잘 사용해야 되는 수단입니다. 자칫 분쟁과 다툼과 분열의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면요, 예나 지금이나 교회 공동체가 헌금을 모금하는 문제, 특히 돈을 다루는 문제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여서 그 과정을 투명하게 진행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중요한 사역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자신의 동료, 동역자, 그리고 교회의 사신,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동료라는 이 단어는요, 바울이 오늘 신약 성경에서 여기에만 사용한 아주 특별한 그러한, 그러한 용어입니다. 그가 개인적으로 매우 그에게 가깝고 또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그 대상이 디도라는 사람인데요. 에게 하는 그러한 붙인 호칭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자신이 가장 믿을 만한 사람에게 이 헌금 모금하는 일을 맡겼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이 중요한 일에 어떤 사람이 참여를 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은 세 사람을 언급합니다. 먼저 디도라고 하는 이름을 발견할 수 있죠. 그런데 두 사람이 더 나오는데 이 두 사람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고 형제라고만 말합니다. 바울은 이들을 마케도니아 교회와 고린도 교회가 모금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로 가져가는 일을 담당하게 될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세 사람을 추천을 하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디도는 이미 어, 바울의 대리인으로서, 사신으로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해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고린도 교회의 결정을 가지고 이제 바울을 찾아오게 되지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형제라고 언급된 첫 번째 형제, 이 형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은 복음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게 칭찬이 자자한 사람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모든 교회가 어떤 교회냐라고 어, 묻는다면 일차적으로는 마케도니아 교회이고요. 또는 그 다른 지역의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헌금을 갈라디아 지역에서도 모금을 했고 계속 한꺼번에 모금을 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첫 번째 형제에 대한 명성은 고린도 교회가 위치한 아가야 지역에서도 아마 알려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주보를 보면은 그 지역의 지도가 뒤편에 이제, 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지금의 그리스 아래쪽이 아가야 지역이고 위쪽이 마케도니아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잘 알려졌을 거라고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형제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그가 여러 지역교회의 대표로 선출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선택한 사람이 아니라 지역교회가 선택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가 개인적으로 신뢰하는 디도뿐만 아니라 교회가 선출한 형제를 동행시킨 이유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그 지역부터 시작해서 마케도니아 교회 그 지역에서 또 고린도 교회에서 어, 헌금한 이 헌금 액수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십 절에서는 많은 헌금을 모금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많은 헌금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액수가 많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넉넉한 마음으로 베푼 관대한 선물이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아마 두 개의 의미가 다 여기에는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액수도 많았고 또 어려움 가운데서 성도들이 관대한 마음으로 베푼 그러한 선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만약 자신이 추천한 디, 디도에게만 이 많은 헌금을 맡겼다면, 맡긴다면 그의 적대자들이 자신을 많이 공격했을 거라고 예상한 것 같습니다. 이미 고린도 교회로부터 그 전에 수많은 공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지역적으로 보면 고린도는 마케도니아보다 더 경제적으로 더 풍요로운 곳입니다. 상업도시였고 항구였고 어, 그렇기 때문에 더 풍요로웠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그래서 그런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돈 문제에 훨씬 더 민감하고 인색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재산이 많으면 재정과 관련된 갈등이 참 많지요. 저희 교회는 거의 없습니다. <laughs> 감사한 일입니다. 그렇죠? 네. 오늘날에도 네, 여전히 이 돈을 다루는 문제는 민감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바울은 다른 지역에서 선교할 때는 대부분 그 지역 교회의 후원을, 재정적 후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이 고린도 교회를 사역할 때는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한 푼도 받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할 때 누가 재정적으로 후원했냐면은 마케도니아 교회 성도들이 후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 사도가 이 돈 문제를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어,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여러분을 섬기기 위하여 삯은 다른 여러 교회에서 받았습니다. 그것은 다른 교회에서 빼앗아낸 셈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같이 있는 동안에, 아, 동안에는 빈곤하였지만 여러분 가운데서 어느 누구에게도 누를 끼친 일은 없습니다. 마케도니아에서 온 교우들이 내가 필요하, 필요로 하는 것을 조달해 주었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여러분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애썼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자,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바울은 어떻게 보면 더 가난한 마케도니아 교회의 후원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헌금을 모금하는 일에 있어서도 고린도 교회보다는 마케도니아 교회가 더 열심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헌금이 어떤 의미인지 헌금의 참뜻을 깨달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헌금을 드리는, 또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온전히 누렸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재정이 많다고 누군가를 돕는 것은 아닙니다. 헌금의 참뜻을 알아야 도울 수 있습니다. 마케도니아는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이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이 돈을 다루는 문제에 대해서 어떤 비난을 할지 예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바울의 대적자들은, 적대자들은 바울이 이 헌금을 중간에서 착복했다라는 그런 소문을 퍼뜨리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교회가 선출한 평판이 좋은 형제를 동행시켰던 것입니다. 그는 좋은 일을 바르게 하려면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나만 정직하면, 나만 부끄러움이 없으면 괜찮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나님만 아시면 되지.
그래서 정당한 절차를 무시하거나 이를 비공개로 하기도 합니다. 그동안 한국 교회가 갑자기 부흥을 하면서 이런 생각으로 교회 재정을 불투명하게 운영해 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크고 작은 사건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담임 목사와 몇몇 중직자들 중심으로 운영한다고 해서 물론 모든 사람이 비리를 저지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적대자들에게 비난을 받을 여지가 많습니다. 투명하지 않을 때는 언제나 의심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교회 재정뿐만 아니라 중요한 문제들은 투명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디도와 교회 대표자 외에 한 명의 형제를 더 이 헌금 모금 사역에 동행시킵니다. 그는 바울과 디도처럼 복음 사역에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무엇보다도 이 이제 두 번째 형제에 대한 특징인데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굉장히 많은 분란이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아, 많은 사람들이 아, 고린도 교회 사람들, 성도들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 바울을 대적하고 막 모함하고 이러니까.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물론 전체를 믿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들의 역량을 믿었고 그들의 믿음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이걸 달리 표, 표현을 하자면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뢰를 받는 사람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헌금 모금이란 중요한 사역에서 최종적으로 세 명의 사람이 동역하게 됩니다. 첫 번째, 바울이 개인적으로 아주 신뢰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마케도니아 교회와 다른 모든 교회가 신뢰하는 사람. 또한 이제 헌금을 모금하러 가는 이 고린도 교회가 신뢰하는 사람. 이 세 사람이 이 일을 함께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세 사람의 그런데 특징은 뭐냐면은 열성적인 것입니다. 열성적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성적이라는 이 말은 어떤 일을 수행하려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이를 위해서 서둘러서 노력한다, 이런 뜻입니다. 디도도 바울과 같은 열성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바울이 권면은 했지만 자발적으로 이 헌금 모금이라는 힘든 사역에 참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언급된 형제도 모든 일에 열성적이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성이 일회적인 것이 아니었고 지속적이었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 열성을 여러 번 뭐예요? 확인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특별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역에는 더욱더 더욱더 열심을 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언급된 형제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열성적이었다라는 그러한 언급은 없지만 그가 모든 교회에, 교회에서 칭찬이 자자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그 또한 열성적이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을 바울 혼자 한 것이 아닙니다. 그에게는 디도와 같이 이름이 알려진 형제도 있었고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이름이 없는 동역자들이 있었는데 이런 이름 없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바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전도의 열매를 맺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 열정과 더불어서 또 하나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열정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가까운 사람들과 교인들에게 신뢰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디도는 바울이 참 아들이라 부를 정도로 신뢰를 받았던 동역자입니다. 이 디도는 에이디 오십 년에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 회의에 참석했고 이후로는 그는 바울과 함께 또는 홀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 지도자를 교육했습니다. 지도자를 어떻게 교육할 것인지 바울이 쓴, 써준 편지가 바로 디도서입니다. 그는 바울을 사신으로 고린도 교회 문, 바울의 사신으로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했고 지금의 크레타 섬에서 목회를 했으며 그 이후에 바울의 당부로 오늘날의 세르비아와 몬테네그로 지역인 달마디아로 복음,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주보에 실린 그 지도가 지금 크레타 섬, 그 다음에 아가야, 마케도니아, 또 달마디아 이 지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열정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바울과 깊은 신뢰관계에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졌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믿음이 없이 열정적인 사람은 이단이 될 가능성이 많고요. 자신의 유익을 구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디도와 더불어서 모든 교회의 추천을 받은 첫 번째 형제는 복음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즉 파송을 하는 마케도니아 교회 성도들 그리고 모든 교회 성도들의 신뢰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두 번째 형제는 고린도 교회의 신뢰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사역에 참여시키는 사람들의 자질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은 신뢰와 열성입니다. 열정입니다.
즉 하나님의 신뢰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신뢰를 받는 사람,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과 하나님을 위해서 열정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선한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런 동역자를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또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사람, 여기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를 돕기에 혹은 교회의 필요를 위해 헌금을 드리고 또 그것을 모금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고 민감한 일입니다. 모금부터 사용까지 모든 과정이 투명해야 합니다. 그래야 적대자들의 불필요한 오해와 비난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헌금 모금과 같은 중요한 사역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신뢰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공동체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에 대한 열정, 열성이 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 열성 때문에 하는 사람, 디도와 같은 사람, 그리고 나머지 형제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신뢰를 받은 사람이 열성이 없다면, 열정이 없으면 복음 전파는 하나님의 일은 굉장히 더디고 힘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신뢰를 받지 못한 사람이 열심을 내면 어떻게 될까요? 그 공동체는 위험해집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거나 아니면은 갈등과 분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바에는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더 낫습니다. 우리 오거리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한 형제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공동체의 신뢰를 받으면서 열정적인 성도님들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중요한 일에 우리를 참여시키십니다. 이 일은 힘들고 고난할지라도, 고난, 고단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 영광을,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는 일이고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럽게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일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면 우리의 영육간의 필요는 충분하게 채워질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릴 축복하소서.
하소서. 당신의 평화를 주소서. 우리 위에 주의 손으로 주여 잡아주소서.